안녕하세요, 콩자입니다. 오늘 킹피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새로운 사진이 올라온 게 있더라고요. 드디어 모두가 공개가 되었는데요. 과연 후반부에는 어떤 것들이 유출이 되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함께 보시죠. 네, 여기는 바로 킹피스 디스코드 방입니다. 여기에 보시면 스네이크 핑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새로운 무기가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으며 검이 아닙니다. 손에 장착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. 와, 대박이긴 하네요. 이거는 어디서 얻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무장색을 입히니까 더욱더 멋진 모습을 뽐내고 있는데요. 손에 이렇게 갈퀴가 있고요. 그 안에서 불빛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생각보다 꽤 간지가 나는 모습이긴 하네요. 와, 멋지다. 그럼 두 번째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두 번째 사진은 바로 스킬을 사용한 모습입니다. 지금 무기를 사용해서 스킬을 쓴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앞쪽으로 쭉 나오면서 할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오, 이것도 괜찮은 것 같긴 하네요. 보니까 검을 들고 있는 것 같진 않고요. 할퀴면서 앞으로 쭉 나가면서 공격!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. 여기에 보면은 종족을 바꿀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브이 원, 브이 투, 브이 쓰리. 바로 삼 차 종족 각성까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보면은 바로 엔젤 종족이네요. 와, 삼 차 각성까지 나온다고 대박입니다. 여기 엔피씨를 보면은 레스키퍼라고 되어 있는데요. 하여튼 이런 식으로 삼 차 각성까지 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해요. 아마 블록스피스보다는 조금 더 쉬울 거라 예상이 되는데요. 어떻게 나올지는 두고 봐야지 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네 번째 사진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것도 역시 보면은 스킬을 사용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이건 뭘까요? 무슨 주먹인 것 같은데요. 주먹을 사용해가지고 적들을 향해 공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한 장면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전기가 바지직하는 걸 보니까 아닌가? 주먹인가? 그 뭐야, 전기를 사용하는 일렉트릭 주먹 각성일 수도 있긴 하겠네요. 삼 차 각성 말이죠. 하여튼 이런 식으로 네 번째 사진이 올라온 것을 볼 수가 있으며, 다섯 번째를 보면은 뭐야, 배의 종류가 여러가지인 것 같습니다. 고스트 슬롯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. 고스트 로보트, 그 다음 위에도 보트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. 보면은 체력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. 속도 및 가격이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스피드 이백이십으로 상당히 빠른 배가 나오는 것도 있네요. 이제는 배의 종류도 여러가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이렇게 레거시 포스가 돌면서 어디에 뭐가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보스의 위치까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어느 쪽에 나오는지 말이죠. 여태까지 사실 삼 세계에서 이 보스를 찾는 게 생각보다 상당히 어려웠는데요. 이제는 이렇게 위치까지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편할 것 같습니다. 거리까지 나오게 되네요. 확실히 더욱더 편리해진 것 같습니다. 이제는 보스를 찾지 않아도 되니까 말이죠. 오, 좋다. 하여튼 여기 보시면 이제 스네이크 피커라고요. 곧 있으면 업데이트 팔 트레일러가 공개가 된다고 합니다. 상당히 좋은 모습이긴 하겠네요. 네, 오늘 이렇게 마지막까지 나온 유출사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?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나저나 떡떡 열매가 나왔어. 오, 대박이다. 잘 봐. 지금 떡떡 열매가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이것까지 한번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쳤네.
여기네. 엔젤이네. 아, 여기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완전 대박입니다. 제작자의 선물인가? 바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슉, 슉, 슉. 쭉 올라가서 다시 리셋하고요. 대박. 오, 얼마만에 이게 지금 전설 열매지? 보자 보자. 가끔 이렇게 좋은 게 나온다니까요. 와! 떡이다! 떡 열매까지 이렇게 먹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어이! 아, 안 돼! 아! 이거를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골드키로 바꾸면 되겠죠, 뭐. 좋습니다. 네, 아싸! 네, 오늘은 이렇게 킹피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들 안녕!